여자 배구 최하위 GS칼텍스가 무려 14연패를 끊어내며 값진 승리를 거뒀습니다. GS칼텍스는 7일 서울 장충체육관에서 열린 V리그 4라운드 홈 경기에서 선두 흥국생명을 3대2로 꺾으며 무려 67일 만에 승리의 기쁨을 맛봤는데요. 특히 이날 경기의 주인공은 단연 지젤 실바 선수였습니다. 실바는 한 경기 개인 최다 득점인 51득점 공격 성공률 57.14%라는 어마어마한 기록을 세우며 팀 승리를 이끌었는데요. 오세연이 11점, 유서연이 10점을 보태며 실바를 지원했습니다. 경기 초반 GS칼텍스는 실바의 맹활약에 힘입어 1, 2세트를 연이어 따냈습니다. 하지만 흥국생명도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3, 4세트를 내리 가져가며 승부를 5세트로 몰고 갔는데요. 결국 마지막 5세트 김연경 선수의 서브가 네트에 걸리면서 GS칼텍스가 짜릿한 승리를 확정 지었습니다. 이날 승리로 GS칼텍스는 구단 역대 최다 연패 기록인 14연패에서 벗어났습니다. 지난 11월 페퍼저축은행 꺾은 이후 두 달 만에 올 시즌 두 번째 승리를 거둔 것이죠. 경기 후 실바 선수는 지난 흥국생명전에서 잘하지 못해 화가 났다며 간절함과 분노를 품고 코트에 나섰다고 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편 선두 흥국생명은 외국인 선수 투트쿠 부르주이 부상 공백을 메우지 못하며 고전 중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정윤주가 21점, 김연경이 16점을 올렸지만 팀 공격 성공률이 평소보다 떨어졌는데요. 폴란드 출신 대체 선수 마르타 마테이코는 V리그 데뷔전에서 3득점을 기록하며 적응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승리로 GS칼텍스는 승점 8.2승 17패를 기록하며 6위 한국도로공사와의 격차를 좁히기 위한 새로운 동력을 마련했는데요. 연패를 끊어낸 GS칼텍스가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많은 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흥국생명 역시 이번 패배를 딛고 남은 시즌 원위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